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든지 말이 갑자기 안 나온다든지 혹은 발음이 어눌해진다든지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신경학적 증상의 일부입니다. 예를 들어서 눈 같은 경우에 우리가 갑자기 시야가 좁아진다든지 혹은 눈의 시력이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혹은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인다든지 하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. 후각의 경우에는 냄새가 잘 맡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맛을 잘 못 느끼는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발음이라든지 말하는 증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고요. 네 번째는 기억력이 떨어지는 증상들도 신경학적 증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안면에 마비가 생기거나 얼굴의 감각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중심을 잡기가 힘든 증상들이 나타날 수도 있고 팔다리의 움직임이 헛손질을 하게 되거나 뭐 헛발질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팔다리가 같이 힘이 빠진다거나 혹은 감각이 떨어지는 증상들도 신경학적 증상의 일부입니다. 이외에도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병원에 내원해서 머리 안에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